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아나고 붕장어 회인데, <clears throat> 제가 여름이나 좀 날이 따뜻해질 때 외에는 이 회를 안 합니다. 아나고 회를. 이 큰 거는 하는데 작은 건 안 해요. 세꼬시는. 왜 안 하는지는 이따 손질하면서 설명드릴 거고, 자, 하나는 포를 뜰 거고, 제가 아나고를 하는 방법은 한번 올려드렸는데 예전 제가 채널이었기 때문에 이 새 채널에서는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쉬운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머리부터 딱 말랑말랑한 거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척추까지 자르세요. 척추까지 끊어주세요. 자, 척추까지 탁 끊어지면 그냥 칼을 멈추세요. 너무 대롱대롱 매달아 놓으면 힘들거든요. 자, 이렇게 딱 끊어주세요. 자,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신케지메를 하면 좀 더 편하게 하니까 한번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너무 확 집어넣으면 안 돼요. 바이어를 길을 찾아서 항상 가듯이. 원래 한 번에 가는데 이게 한번 꺾여 갖고 구멍이 뚫리면 자, 됐다. 자, 끝까지 갔죠? 자, 이렇게 고통을 없애놓고, 어이구, 꽉 막혔네. 자, 이렇게 딱 숙여놓고요. 아나고를 처음에 벗길 때는 아까 저번 엊그저께도 얘기했듯이, 자, 여기 지느러미 있는 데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잘라요. 보시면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갔죠. 대각선. 왜 그러냐면 이게 벗길 때 이게 딱 직선이면 이게 벗겨질 때 보시면 막 이렇게 쭉 밀은 다음에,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요렇게 대각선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벗겨가는 길이 쉬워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내장을 그대로 남겨둬도 돼요. 그냥 한 번에 뜯어버릴게요. 내장을. 자, 이렇게 뜯어버린 상태에서 여기서 칼집을 탁 한 번만 주세요. 자, 칼집을 요 정도 주세요. 요 정도. 그 다음에 여기 꺾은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쭉 다시 장어 모양대로 한 다음에 여기를 잡아요. 이렇게 잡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살살살 하다 보면 껍데기가 만나요. 껍데기 보이죠? 이제 보이죠? 피부에. 여기서 살살살 딱 시작 부위까지 딱 오세요. 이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잡고 쭉 당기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는 칼로 안 잡아도 되고, 이제 손으로 싹 당기시면 한 방에 싹 벗겨져요.
장어 한 마리 끓여가세요.
깨끗하게 벗겨지죠.
소다지 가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탈피기로 벗기면 보시면 이 지느러미뿐만 아니고 요 위에 겉에 이 부분,
나가세요.
요 윤기 나는 이 부분이 거칠어지기 때문에 보기 싫습니다. 자, 큰 장어 같은 경우에는 꼬리를 이 정도 잘라버리세요. 꼬리 이쪽에서 피가 덜 빠져서 배탈이 아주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잘라버리시고, 보시면 자, 피 시작하는 부분 여기 이렇게 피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나오죠? 나오죠?
조금만 안 나오네.
응? 나온다. 막 나와버려. 피가 나온다. 이렇게 피를 빼주시고, 자, 이제 포를 뜰 거거든요. 이거는 포 뜨는 용으로.
안녕하십니까.
안 좋은 부분 닦으세요. 내장 남아있는 부분은 이렇게 깨끗하게
1kg만. 너무 세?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리고 작은 거 벗길 때는 좀 미끄러우니까 면장갑이나 고무장갑을 끼고 하세요. 이렇게 똑같이 큰 거랑 똑같아요. 대각선으로 해주시고 여기까지 칼집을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긁어주신 다음에 살짝 잘라주시고 집어서, 이게 칼이 너무 잘 들면 예민합니다. 그래서 칼 잘 들면 차라리 초보자들은 더 힘들어요. 아나고는 칼이 더 잘 들면 힘들어요. 이렇게 벗기시면 됩니다. 칼이 잘 들면 끊어질 수가 있어서, 자, 칼날을 죽여버릴게요.
그 뒷날을 죽이는 거예요. 앞날은 잘 들어야 돼요. 앞날은 왜냐면 밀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잘 들고, 자, 이렇게 아무리 세게 해도, 아무리 세게 긁어도 상처를 안 내거든요. 껍데기에. 껍데기 상처가 약간 있으면 벗기도 힘든 거예요. 자, 이 뼈 정도는 아무리 안 들어도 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대충 해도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직접. 칼이 너무 잘 들면 안 돼요. 칼이 너무 잘 들었을 때 차라리 장어는 힘듭니다. 자, 큰 거는 다 했고, 그 다음에 도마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자, 작은 거는 저희는 이제 탈수기를 안 쓰거든요. 탈수기를 안 쓰기 때문에, 자, 보시면, 자, 여기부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자, 여기부터 이렇게 뼈를 누르면서 쭉 끝까지 훑으세요. 여기 보이시는 요 피를 없애기 위한 작업이거든요. 피를 없애기 위한 작업이니까 여기서 쭉 칼집을 주세요. 칼집을 주시고 꼬리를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살살. 이거 긁을 때도 칼이 안 들어야 되겠죠. 안 들으면 이렇게. 그리고 마무리 꼬리 쪽에 있는 피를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피가 한 방울도 없죠. 이 피에서 배탈이 제일 많이 나요. 그러니까 항상 하실 때는 뼈를 잘 해야 돼요. 피를 잘 제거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 작업이 아주 귀찮죠. 그런데 이 작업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하고 제일 귀찮습니다. 자, 아나고를 제가 왜 안 하는지 살살 알려드릴게요. 자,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도 아나고 손님이 한 10팀이나 5팀 이상 옵니다. 10팀에서 5팀 이상 오세요. 평일에. 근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아나고 손님이 하루에 한 팀, 이틀에 한 팀, 두 팀 와요. 아나고 제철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잘 안 드시거든요. 여름에 아나고 철이니까. 여름에 한 팀, 두 팀 옵니다. 근데 그거를 5kg 단위로 저희가 도매집에서 받아와야 돼요. 1kg 단위로 팔진 않아요. 도매에서. 도매에서 최소 5kg는 가져가야지. 네.
가져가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보세요. 문제가 뭐냐? 재고가 5kg를 팔았을 때 한 4일, 5일이 돼요. 저는 일단은 고기가 수족관에서 이틀 이상 있는 거를 용납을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철이 아니니까 못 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5kg나 4kg, 3kg 이렇게 많은 양을 주문해 주시면 해드립니다. 미리 주문해 주시면. 저는 일부러 갖다 놓진 않아요. 수족관에서 3, 4일 놔두면 맛이 있겠습니까? 맛이 없지. 자, 지금 이거는 피를 제거했으면 물로 씻어주세요. 남아있는 피가 혹시라도 살에 벨 수가 있으니까, 벨 수가 있으니까. 자, 남아있는 피를 깨끗이 깨끗이 빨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이 안 찍혔네요. 자, 이렇게. 이거는 큰 거는 이렇게 포를 떴어요. 포를 뜬 대신에 갈비뼈는 제거를 안 할 거예요. 제가 먹을 거니까. 갈비뼈 제거 안 하고 이렇게 쭉 그냥 포를 떴어요. 그 다음에 세꼬시거리는 자, 잘 넣어서 이렇게 물기를 최대한 짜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감아주세요. 진짜 깍 짜야 돼요. 깍 짜면 깍 짤수록 좋겠죠. 탈수기를 안 하니까. 탈수기로 돌리면 이 고기의 기름까지 다 빨아들여 버리니까, 그래서 이걸 안 하는 거예요. 맛이 없어. 싱겁잖아, 싱거워. 썰어갖고 이걸 탈수기에 짜버리면 아무래도 안 싱겁겠습니까, 고기가. 자, 큰 아나고 회는 어떻게 썰이냐면 보통 대부분 이렇게 넓게 썰이면 안 돼요. 여기 보면 갈비뼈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갈비뼈를 엇갈리게 잘라야 되기 때문에 조금 길게.
저 돌돔 진짜 한 마리 죽겠어. 아, 사장님 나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조금 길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아요. 맛있습니다. 원래 겹쳐놓고 한 번에 썰겠지만 보여주기 위한 거니까 조금 시간이 걸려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떤 고기를 다 썰었고요. 그리고 세꼬시는 원래 이렇게 한 네다섯 개 겹쳐놓고 그냥 썰입니다. 근데 하나는 제가 딴 방법으로 썰어봤습니다. 이건 잘게, 보통 안 하고 회처럼. 야, 기름 나온다. 미세하게 이렇게 보세요. 멍이 들었죠, 멍이. 피가 아니고 멍인데 이런 게 조금이라도 들어있으면 다 잘라내 주셔야 돼요. 속에 들어있어서 안 보였네. 아나고의 생명은 뽀얗게 드러나는 속살이잖아요. 핏기가 약간 핏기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는 한 마리가 왜 이렇게. 자, 이렇게 썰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나 어른들 세대에서 자주 먹는 방법이 있어요. 보시면 칼집을 이렇게 칼집을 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큰 뼈를 잘라주면서 대롱대롱 매달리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정도, 7번 정도 하면 딱 입에 넣기 좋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까만 접시 하나 줄래? 제일 작은 거.
자, 이런 식으로. 그때는 안 보여드렸는데 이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놔볼까?
그냥 장어만 여기 오빠 넣어놓고 갈게. 다른 고기는 다 넣었어. 어?
원래 이 장어회 생명은 뭡니까? 막 썰입니다. 막 썰어. 막 썰어도 좀 맛있게 잘게 썰어주는 그 맛을 있는 거죠.
여 와갖고 약 하나 보라.
진통제.
진통제가 있었나?
어? 일로 와봐.
있어서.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내 진통제 갖고 온 거 언제 생각났다.
아, 고무장갑 다시 못 끼. 이래 털어돌아온다. 이래 털어돌아와. 고무장갑 다시 끼게 나 손이
오, <laughs> 맛있겠다.
이렇게
뭐야 되겠네 지금.
완성됐습니다. 먹자.
있어봐, 가자. 이거 물 좀 나.
그 뚜껑 닫아내 손님이 안 온다. 먹고 가자.
전화 좀 받아봐.
어?
맛있어 보입니까? 경혜야, 맛있어 보여?
어, 맛있어 보입니다. 여보세요?
자,
치우고 있습니다, 마누라는.
이 보세요. 기름을 보세요. 이 윤기 나는 거 보이죠?
마트 왔다고? 아, 다은이하고 지금 마트래.
어?
윤기 나는 거 보이죠? 이게 왜 윤기가 날까요?
아.
이게 고기에 물이 아닙니다. 기름입니다. 기름.
진짜 물 같다. <laughs>
이거를 탈수기로 돌리면 이게 이 기름을 못 먹는 거야, 고기에. 그래서 이거를 탈수기 안 돌려.
마, 비린내 하나도 안 나다.
비린내 안 나지, 당연히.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어?
응.
먹자. 감사합니다. 완성됐습니다.